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동원 박사님의 신학 논문을 가지고 어, 사도 베드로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베드로의 그 극적인 여정 있잖아요. 뭐랄까 위대한 신앙 고백부터 또 인간적인 실패, 그리고 그 놀라운 회복까지.
네, 그렇죠.
이걸 쭉 따라가면서 음, 오늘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는 통찰을 발견하는 게 이번 deep dive의 목표입니다. 베드로 인생의 하이라이트를 신학적인 렌즈로 다시 보는 느낌이랄까요?
네, 아주 흥미로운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로 역시 베드로의 그 유명한 고백부터 시작해야겠죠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이 고백. 손 박사님 분석은 이 부분을 어떻게 보나요?
네, 논문에서는 이 고백이 베드로 개인의 신앙 여정에서 정말 중요할 뿐 아니라 어, 교회의 기초와도 깊이 연결된다고 강조합니다.
교회의 기초요?
네, 특히 이제 예수님이 사용하신 단어에 주목하는데요. 베드로 이름이 페트로스잖아요, 헬라어로. 이게 작은 돌이란 뜻이거든요.
아, 네.
근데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신 그 반석은 페트라예요. 이건 아주 거대한 바위를 의미하죠.
아, 단어가 다르군요. 페트로스랑 페트라.
그렇죠. 그래서 손 박사님 해석은 그리고 이제 존 칼빈 같은 신학자들의 견해를 또 인용하시면서 이 반석은 베드로 개인이 아니라 그가 고백한 그 진리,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라는 바로 그 진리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의미로 보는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교회의 기초가 어떤 한 사람이 아니라 그가 고백한 믿음의 내용, 그 진리 자체라는 거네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
음, 듣고 보니 우리의 사역이나 신앙생활도 결국 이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고백 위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로 다가오네요.
맞습니다. 그게 핵심이죠.
근데 참 이렇게 위대한 고백을 한 베드로가 그 직후라고 할 정도로 얼마 안 가서 큰 실수를 저지르잖아요.
네, 바로 그 유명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죠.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나오는 논문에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의 그 인간적인 연약함이 정말 여실히 드러난다고 분석해요.
네.
그때 사용된 헬라어 아르네오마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그냥 모른다 정도가 아니라 관계를 딱 끊어버리는 그런 강한 부인을 의미하거든요.
아, 관계의 단절. 훨씬 심각한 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그 후에 베드로가 흘린 눈물, 다크리온. 이건 그냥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정말 깊은 후회와 회개의 시작을 상징한다고 설명합니다.
음.
손 박사님이 빌리 그레엄 목사님의 말을 인용하신 것처럼 이 처절한 실패가 역설적으로는 자신의 힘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, 이걸 깨닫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분석하죠.
맞아요. 그 실패가 오히려 전환점이 되었다는 거군요. 실패를 막 숨기거나 변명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그 바닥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리는 것. 거기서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된다는 메시지가 참 인상 깊습니다.
바로 그 지점에서, 그 절망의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회복 사역이 나타나는 거죠.
요한복음 이십일 장.
네, 그 디베리아 바닷가 장면이죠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세 번 물으시는.
맞습니다. 논문에서는 이 장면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데요. 특히 예수님과 베드로가 사용한 사랑이라는 단어의 그 미묘한 차이가 핵심입니다.
아, 그 아가파오랑 필레오 말씀이시죠?
네, 맞아요. 예수님은 처음 두 번은 아가파오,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고 헌신적인 사랑으로 물으셨어요. 그런데 베드로는 계속 필레오, 친구 간의 우정과 같은 인간적인 사랑으로 답하거든요.
음, 자신의 한계를 아니까 그랬을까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세 번째 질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수준에 맞춰서 필레오 사랑으로 물어보세요.
어, 정말요.
네. 손 박사님의 분석에 따르면 이건 예수님이 베드로의 그 한계 있는 고백마저도 기꺼이 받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다시 사도로 세우셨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겁니다.
와.
토니 에반스 목사님의 통찰을 빌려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깨어진 모습, 그 연약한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새로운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, 그 회복의 본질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설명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우리의 어떤 완벽함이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먼저 다가오시는 그 은혜, 그게 회복의 핵심이라는 거네요. 전적으로 주님의 주도하심이라는 점이 정말 내 마음에 와닿습니다.
네.
결국 베드로는 이 모든 과정, 그러니까 고백과 실패, 그리고 이 회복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되었나요? 논문에서는 그의 이후 사역도 다루고 있죠?
네, 그렇습니다. 이 회복의 경험이 베드로를 정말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다고 분석해요. 이전에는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이후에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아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잖아요. 사도행전 이 장 보면
네, 오순절 설교.
그렇죠. 그리고 심지어 유대인이라는 그 틀을 넘어서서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확장하는 사도행전 십 장의 고넬료 사건처럼요. 그런 사도로 완전히 거듭났다는 겁니다. 이게 이제 논문에서 언급된 네 번째, 다섯 번째 주요 포인트와 연결되는 거죠.
와, 정말 극적인 변화네요. 고백, 실패, 회복, 그리고 변화와 사역의 확장으로 이어지는 이 여정. 자, 그렇다면 이 베드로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그 핵심 메시지는 뭘까요?
음, 손 박사님이 알티 켄달이나 팀 켈러, 씨에스 루이스 같은 여러 신학자들의 통찰을 종합하면서 강조하시는 건 이거예요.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을 찾으시는 게 아니라 어, 자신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면서 주님께 의지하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.
아, 연약함을 인정하는 사람.
네. 그래서 여러분의 약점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될 수 있다. 이게 첫 번째 원리. 그리고 어떤 실패 속에서도 용서와 새로운 시작의 기회는 늘 있다. 두 번째 원리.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진짜 변화가 일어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. 세 번째 원리.
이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.
약점이 은혜의 통로가 되고 실패 속에서도 소망이 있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변화된다. 네, 정말 중요한 원리들이네요.
그렇죠.
마지막으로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이 떠오르네요. 베드로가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 이렇게 고백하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맡겼던 그 순간이요.
네, 아주 결정적인 고백이죠.
오늘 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 베드로의 삶을 쭉 따라와 봤는데요. 어쩌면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 각자에게도 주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온전히 내어 맡겨야 할 그런 영역이 있지 않을까요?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